자, 그러면은 이 다루끼 지붕을 지지하는 합판을 또 지지하는 하나의 뼈대의 각목을 말하는 거죠. 지금 이거는 36mm, 그러니까 3.6cm에 45짜리를, 넓이가 45요. 그래야지 합판이 맞는 면이 넓으니까. 그 다음에 이걸 물론 세워서 해도 상관없어요. 그 지붕 경사도에 맞춰 갖고 하시면 그때그때 목수가 재량껏 하시면 되는데, 대략 우리들은 넓은 부분이 위에 합판에서 못이 맞는 부분이 이 넓은 부분을 우리는 이렇게 대충 이렇게 눕혀서 이렇게 하는 경향이 많아요. 그래갖고 예를 들어서 더 높여야 된다 싶으면 이거를 절반으로 잘라 갖고 한다든지, 잘라 갖고 폭에서 더 높게 한다든지, 아니면 세워서 한다든지, 뭐 목수 재량껏 여러 가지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거를 이 밑에는 안 보이는데 이렇게 뼈대가 지나가고 있죠. 그죠? 뼈대가 지나가고 있는데 이걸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게 이거 72mm N쿡이라고 합니다. N 뭐 일본 JIS, 그러니까 공업기기에 맞는 못이라고 그래갖고 이렇게 말려있는 못을 제가 이렇게 링크를 시켜놨는데 그 못을 쓰는 고압 네일입니다. 저압이 아니라 고압입니다. 이걸로 여기서부터 여기 간격이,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 심, 그러니까 정중앙에서 정중앙이 1척이 되게끔 맞춰준 다음에 이걸로 뼈대가 지나가는 부분에 탕 이렇게 쏴주면 되겠죠. 여기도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. 이런 식으로 맞춰주면 되겠습니다.